개빡세다. 아, 이겨야 되는데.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투박 진짜. 오케이.
제 아무리 사소한 순간이라도 아름다움을 품고 있는 법이야.
조금만 더. 아, 앞라인 안 붙네. 롤체지지 가장 메인에 있는 덱이 릴보조 하잖아요, 그죠? 아, 근데 지금 큐가 너무 높아서 나는 이거 대게 쳐야 돼. 지금 말 안 돼. 지금 이겨야 되죠. 어머, 잠깐 타임. 아, 진짜 개빡세. 와, 리롤 치고 졌잖아. 팔까지. 응?
너 되게
뽀삐 제조합기 단가 얼만가요?
것처럼 구네.
만, 만 개요. 만원, 만원. 어? 먹을만한 것 같은데, 이러면?
마법이 늘었어.
너무 긴장하셨다. 릴렉스.
음. 어, 잘못 줬다. 카피.
이제 가볼까요?
이게 맞냐고. 나 훈수대로 했는데? 이거 하라면서요. 네. 아니, 아까 이거 일 등 했어. 좋아, 좋아. 이거 좋던데? 이거 사기래.
덕분에 즐거워.
이렇게. 일단은 카시오페아.
직스 마도사. 흡낫에 이게 아니 그 구인수에 저게 있어가지고 구인수 흡낫 콤보도 좋고 방마도 있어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어. 카시오페아 정말 강력하네요. 음. 아, 씨다. 확실히 그냥 어이씨 지리긴 하네요, 카시오페아가. 음. 아직 덱 전환할 티어 아니다. 요새 가라 그냥. 그러니까 요새 했을 때 성적이 좀 괜찮았어가지고.
시간, 난 그걸로 충분해.
흡낫
용의 힘이 차오르는군.
흡낫. 어, 시간 멈춰놓고 구인수로 때리는? 어, 근데 이거에다가 고연포는 좋은 것 같은데?
그래야지.
마법은 네 안에 있어.
<laughs> 아니, 너무 쓰레기 같은데요? 이제 그마미만 흡낫 금지다 알았으면 판도라를 흡낫 돌리자고요. 뭐지? 그런가요? 아.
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
어, 괜찮은 것 같은데 갑자기. 아, 제발. 시간 멈춰놓고? Nice. Nice nice. 히짜 히짜. 오, 이겼다. 오, 이겼다.
너 되게 웃긴다.
이건가?
시간 멈춰놓고 멈춰! 나이스. 오, 괜찮은데요? <laughs> 그런 얘기야. 아니, 광, 광속 부찹이라니. 그 미친. <laughs> 존나. 어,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어, 깜짝. 어, 니코? 제발. 어, 아, 수준 너무 높다. 배삼, 패스트 배삼. 아칼리.
음, 눈보라가 오고 있어. 이곳은 혹독한 겨울이 필요하겠군.
좋습니다. 완성. 가보겠습니다. 어, 어, 어. 멈춰! 아니 진짜 개웃긴데. 이번엔 정지가 아니고 노딱이냐고요. 그게 무슨 소리세요? 이거 처음 해보는데 카밀. <laughs> 아니 이거 재밌네. 아니 이거, 아니 모션이 존나 재밌네요. 모르가나를 카밀 템이 카밀 이성 뜨면 바꿔줄게요. 일단은 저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보호순 하나 덮여주는 게. 제발 시간 멈춰, 제발 멈춰, 멈춰. 나이스. 멈춰놓고 <laughs> 좁혀버리기. 나이스. 베이가 삼성콘. <laughs> 아니 이게 진짜 맛있네. 아니 분노 조절 문제 때문에 더 세겠죠? <laughs> 시간 멈춰놓고 개 패는 게 진짜 개 맛있는데요? 예.
내 음식 건들지 마!
마법처럼 해치운다는 게 뭔지 보여주지.
이래도 내 마법이 사악해?
나이스.
마법도 좋지만
아, 라칸 샀어야 되는데 실수했네. 아비타. 이러면은 모르가나 편이니까. 네, 칼리스타 사고요. 모르가나 쓰는 식으로 합시다. 응? 나이스. 여기는 피오라 덱은 저를 절대 못 이깁니다. 시간 멈춰놓고 발로 보내버리기. 깔끔했죠? <laughs> 아니 개재밌네. 아 진짜 재밌네요 롤토체스 이 게임 진짜. 이런 역시 만들기 게임이 재밌어. 음, 이건 진짜 재밌네요. 그걸 떠나서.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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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줘 멈춰줘 멈춰 멈춰 멈춰. 나이스. 멈춰서 썰기 깔끔했죠? <laughs> 아니 진짜 구인수 쌓이는 게 너무 재밌다. 그리고 이게 진짜 원래는 이런 쓰레기 덱 하면 불리한데 얘는 시간 멈추기 기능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니 그냥 센 거예요. 그러니까 이 티에프티는 티어가 낮건 말건 그 후반에 센 거는 그냥 똑같이 센 건데 이게 그냥 센 거야. 이템까지 보통 안 나와서 그렇지. 예. 그냥 센 겁니다. 예. 마녀. <gasps> 팔마녀? 큰일 났다. 뭐가 나오면 안 떴지? 떴냐? 안 떴지? 제발. 어 조금 탱키해진 게 느껴지네요. 됐다. 여기서 멈춰줘. 멈춰 멈춰 멈춰. 광속 시계는 안 되지. 아니 광속 시계는 해봐야. 아, 줄 데가 없어요. 제발. 탱만 조금만 더 해줘. 탱만. 제발 시계야. 어, 이건 이긴 것 같은데? 멈춰! 나이스! 어! 이겼지.
이미 보았지. 고통스런 최후더군.
모르가나? 이거 하자. 팔마녀여도 시간만 멈추면 제가 이길만 한 것 같은데요. 맞죠? 이거다. 죄수야. 떴냐? 안 떴지? 도망가. 구인수 한쪽에 몰았습니다. 제발 질리언 궁을 써. 멈춰! 안돼 씨발. 한 번만 알려줘, 한 번만.